했는데 애들 그 떡국 먹을 때.
사람 너무 많아서 안 하는 게 나아. 안녕.
안녕.
저희 오늘 등산 가요. 계룡산 능선 타러 갑니다. 오늘은 2023년 1월 1일 <laughs> 전투 등산하고 오겠습니다.
빠이염. 올라갑니다.
날씨가 어마어마합니다. 내가 운전할게. 오늘 등산 가방은 제 백팩, 스키 장갑. 가요.
계룡산에 도착을 했어요. 주차장에 주차를 했고 저는 조불고 있는 동안 <laughs> 열심히 운전을 해서 왔어요. 아, 설산이에요, 완전. 유료 주차장은 4,000원이고 무료 주차장은 무료인데 유료 주차장이 멀대요. 그래서 유료 주차장에 돈 내고 주차했어요.
올라가기 전에 힘 빼면 안 되지.
응.
지금 온도는 영하 4도.
아, 춥습니다.
현재 시간 9시 10분.
올라가 보겠습니다. 차가 많은 거 보니까 생각보다 사람들이 산을 타러 많이 온 것 같아요.
<laughs> 생각보다 안 춥다. 설산. 아, 카페 많다.
그때는 또 다르게 또 많이 생겼어.
아, 더 좋아진 것 같다. 오늘 능선 탈 건데 목표는 4시간 안으로 내려오는 거. 전투 등산.
화이팅.
<laughs>
가능할까?
여기서 직진하면은 돈 내야 되고 이쪽으로 가면은 공짜예요. 저는 한 20살 때 등산을 좀 했었지만 등산이 왜 하는지 모르겠어. 어차피 내려올 거 왜 올라가는 거야. 몸도 상해, 마음도 상해.
마음이 왜 상해.
내려오잖아. 왜 하는지 모르겠어.
올라갔을 때 성취감이 있잖아.
근데 위에가 미세먼지도 많고 안 좋대, 산 위가.
<laughs>
내려올 때 무릎 아파.
응.
나 올라가는 것만 하면 등산 좋은 거야. 내려올 때 케이블카 타.
여기 케이블카 있어?
없지, 여긴 없지.
흙길로 보이지만. 미끌스.
안내도를 한번 보고 가자.
오. 아이젠을 해야 되나? 미끄러운데?
여기서 이렇게, 아,
네. 네.
이렇게다.
관음봉 타고?
관음봉으로 가서 이렇게 내려올 거예요. 출발.
아이젠 안 해도 되나?
아니, 좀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아직은?
미끌미끌한데? 사실 겨울에 등산을 해본 적이 없어서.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어?
애기들은 맞는 아이젠이 없지 않나?
미끄러워.
있어? 아이젠을 사야 되지 않을까 싶어. <laughs>
미끄러워?
얘들아 조심히 타.
미끄러워, 그지? 이게 트레일 러닝이었잖아? 여기 잘 뛰어봐.
아, 갑자기 뛰어.
이런 능선 만나면 무조건 달려야 돼, 트레일 러닝.
아, 무조건 달려.
그리고 오르막 계단에서 좀 걷고, 빠른 걸음으로 쉬고.
무릎 다 나가겠는데.
아니지, 운동 되지.
아, 근데 미끄럽잖아. 근데 생각보다 안 미끄러운 것 같아.
아이들
아, 벌써 숨차고 힘들어.
등산에 맞는 사람들인지 오늘 체험을 해보자고.
그래보자.
뭐든 해봐야 아니까.
그래. 남매타.
설산 올라가고 있고요. 현재 1km 정도 올라왔고 좋아요. 심박도 좀 미끄럽긴 한데 아이젠 끼긴 좀 애매하고, 지금 저희는 둘 다 trail runninger. Trail running 한번 보여주세요. 트레일 러닝어. 산악 달리기 하죠? 저도 마찬가지고. 등산화가 아직까지 필요한지는 잘 모르겠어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장비가 과하니까. 아이젠을 챙겨오긴 했는데 내려올 때나 쓸 것 같아요. 남매탑까지 화이팅!
예.
화이팅! 아유, 경신 이쁘네. 이게 뭐라고. 그래도 땀도 나는 거 보니까 좋네. 이정표 있어요. 첫 번째 이정표.
2.3km.
어? 1.7이나 올라왔네. 그러면? 남은 거리 남매탑까지는 1.3. 현재 1.74 왔어요. 왜 이렇게 잘 올라가? 보세요.
아, 기다리네.
현재
별거 없네.
2.6km, 백고는 아니고 고도 585. 얼추 다 올라온 것 같아. 현위치 남매탑으로 갈 거예요. 그나마 등산에서 재밌는 거는 이렇게 능선 타는 거. 이건 하나 재밌네. 남매탑 100m 남았어요. 괜찮아?
응.
가. 남매탑 도착. 남매탑까지 3km. 별거 아니네. 한마디지 별거 아니네.
별거 아니네.
우와. 우와.
별거 아니에요.
<laughs> 여기는 눈이 좀 미끄러워지기 시작해서 저까지만 올라간 다음에 아이젠 껴야 될 것 같아요. 왜 오자고 했어 등산을?
처음 해봐요.
아이젠. 태어나서 처음 해봅니다. 아이젠.
저 어떻게 하는 거야?
그냥 신발에 둘러싸는 것 같은데? 처음이라 힘드네.
눈이 너무 부셔서 눈을 잘 못 뜨겠어.
<laughs> 아이젠 꼈고,
확실히 안 미끄러워요.
저도 꼈고, 귤 먹고 출발할 거예요.
가자.
삼불봉, 관음봉 방향이 위험하대요. 자연 성능이라고 하네. 현재 3.5km 정도 왔고, 고도가 750이면 꽤 높네.
아, 진짜 높아. 우와. 야,
계룡산 무시하면 안 되겠네.
계룡산
은근 세네.
높네. 와, 이 철계단이 장난 아니게 무서워. 무서워. 오, 밑에 봐. 계단 엄청 가팔라요. 나 진짜 무서워, 여보.
<laughs> 장난 아니다, 여기서 보니까.
나 진짜 무서워, 여보. 아이젠을 하는 이유가 있다. 확실히 안 미끄럽네.
그래?
안정적이고.
이제 좀 덜 무섭나 봐?
어.
<laughs> 여기는 삼불봉.
진짜 무서웠어.
<laughs> 뭐요? 짐승이요? 뭐요? 계룡산 삼불봉
775m.
정복.
예.
별거 없네. 와, 전망 어마어마하다 근데. 우와. 와.
와.
예, 정복.
예. 이야.
나 열심히 찍어주는 홍석주.
좀만 더 뒤로 가.
여기? 이야, 설산이 매력이 터지네요.
매력 폭발! 너무 재미없다. <laughs> 이런 길은 너무 재미없는 것 같아. 그치? 이정표 있네? 0.8km?
와, 얼마 안 남았다.
가보자고.
네. 아이고.
여기는 확실히 사람이 좀 덜 다녀서 그런가 눈이 좀 미끄럽고 쌓인 곳들이 꽤 있네.
눈에 반사되니까 눈이 부셔.
<laughs> 난 안 부셔. 나는 고글을 꼈으니까. <laughs> 길이 엄청 험하지? 풍경은 너무 이쁜데 길이 너무 험해요. <laughs> 그러네. 곰발바닥 아니야?
왜 진짜 그럴 수 있겠다.
<laughs>
이런 거는
근데 여기 뭐 동물 있어봐야 토끼, 고라니 이 정도 아닐까? 관음봉 정상을 향해 가고 있어요. 계단이 완만해서 그렇게 힘들진 않아요. <laughs> 다 왔는데. <laughs> 현재 5.11km.
우와, 높다.
관음봉 도착. 여기서 동학사 방향으로 가야 돼요. 이게 관음봉 전망대네. 지금 미세먼지 때문인지 관음봉 정상 올라왔어요. 관음봉. 경치는 참 이쁘다. 갈까요 이제?
네.
출발.
소나무가 괜히 소나무가 아니네. 멋있다. 설산의 소나무.
야, 고글 없이 어떻게 왔냐? 눈부신데?
처음에 진짜로.
가자. 갖고 오자고 한 게 누군데? 어?
어?
영상 찍자고 한 게 누군데?
기록이잖아. 별거 아니네. 계룡산 별거 아니네. 길이 엄청 미끄러워요. 보이지도 않아서 어떻게 내려가야 되는지도 모르겠네. 여기 누가 오리 만들어놨다. 겁나 귀엽다. 엄청 고바위예요, 고바위. 집중해서 내려오지 않으면 넘어지기 딱 좋은 곳. 아, 트레일 러닝화 신고도 등산해도 문제가 전혀 없네. 근데 조금 더 긴 코스였다면은 발가락이 시려울 것 같은?
난 싫어.
눈이 좀 들어와서, 그치?
나는 들어왔어, 이제.
나도 들어오긴 했는데 아직 많이 시리진 않아.
견딜만한.
동학사 1km 나왔습니다. 쩔었네요. 현재 6.46km. 지친 발걸음. 그래도 참 길은 이쁘네.
어, 상쾌하다.
산에 올 때는 고글을 꼭 하세요. 눈이 너무 편하네요. 눈물 코. 계룡산 전망. 저 멀리 동학사 보이고 힘든 착착착착. 확실히 자전거 타면서 심박이 좋아졌고,
맞아.
자전거 타면서 심박이 좋아졌고, 러닝하면서 지구력하고 다리 근육이 좀 좋아진 것 같아.
지구력.
그러니까 자전거는 특정 부위만 이제 자극이 오는데 러닝은 다리 전반적으로 다 오니까 러닝 하세요. 너무 좋아요.
확실히, 안정적으로 하고 있어.
<laughs> 나도 아까 봤는데 생각해봤는데 우리가 좀 빨리 지금 타는 이유가 안 쉬어서 그런 것 같아.
네.
<laughs> 그러니까 체력이 올라간 거지.
체력이 되는 거지.
체력이 올라가니까 뭐 등산 뭐 몇 킬로 타는 거는 안 쉬어도 되니까. 옛날에는 오봉산 갈 때도 쉬었다. <laughs>
네.
다 왔어. 힘내. <laughs> 슈.
<laughs> 그 포즈 뭐야?
아, 힘들어.
동학사에 도착.
다 왔어, 동학사.
뛰는 것도 재밌지?
어.
<laughs> 동학사. 현재 7.5km. 여기서 주차장까지 뛰어갈게요. 그 뛰는 거지?
아니, 아니. 속도가.
안 봐.
아니, 자기 1페이스가 몇이냐고.
이렇게 뛰면? 모르지? 아까 전에 뛰었을 때 한 5분 페이스 되지 않을까? 5빵빵? 5빵빵 아니면 520 정도?
그치.
<laughs> 등산 끝났고 이디야 가서 커피 한잔하고 갈게요. 고생했어.
9.2km.
총 걸린 시간은 2시간 38분? <laughs> 계룡산 너무 별거 아니네.